네, 다 같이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간밤에도 단잠 자고 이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셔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활짝 열어주신 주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생활하며 강건하게 하옵시고 또 이 새벽에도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 심령에 새겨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면서 우리의 모든 일상과 삶에 하나님 성령의 열매가 맺게 하시고 또한 하늘나라의 <clears throat> 백성으로 날마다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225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새 예루살렘 복된 집 그 이름 높도다. 이 수고 언제 그치고 나 거기 가리까. 나 거기 가리까. 저 보석으로 세운 성 늘 보고 싶도다. 그 진주문과 황금길 나 언제 보리까. 나 언제 보리까. 그 사도들과 성도들 주의 셨네. 주 예수 믿는 친구들 시 함께 모이세. 시 함께 모이세. 새 예루살렘 복된 집 나 언제 가리까. 나 언제 수고 그치고 그 영광 누릴까.
그 영광 누릴까?
네, 성경 말씀 시편 <clears throat> 말씀이 되겠습니다. 127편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 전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저희가 성문에서 그 원수와 말할 때 수치를 당치 아니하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시편 127편의 시는 <clears throat> 저자가 솔로몬의 시라고 나와 있고요. 성전에 올라갈 때 부르는 그런 노래 찬송곡입니다. <clears throat> 1장 1절 그 서두에 집을 세우시는 분이 <clears throat> 하나님이시라고, 여호와 하나님이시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세상의 집들은 집을 설계한 사람이 있고 그 집을 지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이 <clears throat> 문명이 이렇게 생겨나면서부터 이제 집을 짓고 집에 거하고, 그래서 집에는 그 가장 세상에서 좋은 것, 또 귀한 것, 이런 것들을 집으로 다 가지고 오죠. 그래서 집에는 <clears throat> 배우자와 이렇게 그 살면서 가장 사랑하는 배우자를 세상에서 구해서 이렇게 살게 되고, 또 자녀를 낳고, 또 집에는 가장 세상에서 귀하고 좋은 것들을 가지고 와서 집에다가 이렇게 놓고 그렇게 하죠. 그래서 자기 집이 가장 그 아늑하고 또 편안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여행을 하고 <clears throat> 가장 이렇게 급하게 또 생각나는 것이 집이죠. 우리가 밖을 이렇게 떠나서 수고하고 또 밖에 이렇게 오래 있게 되면 가장 그리운 것이 집입니다. 그래서 집에 가고 싶다. 집에 뭐가 있는지 몰라도 그렇게 집에 사람들은 가기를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그런데 집을 세우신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도 <clears throat> 이 땅에서 그 목수로 일하시다가 <clears throat> 또 나중에는 12 제자에게 말씀하실 때 내가 가서 너 있을 곳을 예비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이제 12 제자들 또 주님을 믿는 교회 신부죠. 주님께서 이제 가셔서 천국을 예비하시고 그 천국을 이제 집을 짓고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천국 가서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살게 될 그런 집을 짓는 그런 분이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나 또 우리가 장차 가서 누릴 영원한 저 천국의 집에서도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그 집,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집에서 우리가 살 때 평안하고 또 그 세워진 집이 무너지지 않고 오래 갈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clears throat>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기 그 노력으로 자기의 그 수고로 집을 짓고 그렇게 하면서 삽니다. 그러다가 어떤 그런 위기를 만나거나 그런 <clears throat> 재해를 만나게 되면 이 세상의 그 장막집이 무너지게 되거나 없어지게 되면 <clears throat> 집 없이 그렇게 그 가족이라든가 사람들이 이렇게 밖으로 나오게 되면 가장 사람이 불안하게 되고 당장 거처가 없이 그런 아주 비참한 신세가 되는 것이죠. 저도 그 신학교 때 근 한 2년 넘게 3년가량 풍찬 노숙을 하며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생활했는데, 그때 이제 그 세상의 밤의 그 야경의 불빛에 보면 이 도시에 그렇게 많은 집이 있는데, 나는 <clears throat> 단칸 방도 없고 이렇게 그 정체가 없고 떠돌고 내 신세가 이렇구나 그런 마음을 가질 때도 있는데, <clears throat> 사람들이 그 <clears throat> 집이 없고 또 그렇게 되면 가장 불안하고 또 힘들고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세상에서 수고하는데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주님 없이 <clears throat> 우리가 주님 없이 일하는 그런 사람들, 교회는 다니지만 정작 주님을 믿고 또 온전히 맡기고 주님 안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지 않는 그런 삶에는 자기의 그 모든 그 일과 수고와 노력이 헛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확실한 건 없고 오직 우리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또 주님을 믿고 주님의 말씀 안에서 끊임없이 우리가 신앙으로 살아가는 길, 그 길이 가장 그 생명의 길이요, 또 <clears throat> 나를 믿음에 부요하게 하고 또 이 세상에서도 먹을 것, 또 우리가 거처할 집과 이런 모든 그런 삶의 그런 <clears throat> 열매며 풍성이며 그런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이 잠을 자지 못하는, 단잠을 자지 못하는 그런 그 정신적인 그런 스트레스나 그런 불면증이나 그런 <clears throat> 정신적인 그런 것에 시달리고 그러는데요. <clears throat> 그런 모든 것들이 주님을 멀리 멀리 떠나 있기 때문에 오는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잠은 우리 사람을 잠자는 동안 <clears throat> 우리 몸의 자가 그런 시스템에서 우리를 다시 치료하고 소생시키고 다시 <clears throat> 일어나서 힘을 북돋아서 일할 수 있는 그런 건강을 늘 끊임없이 이렇게 하는 것이 잠인데, 잠을 푹 자지 못하면 우리 몸이 이렇게 치료되고 재생산되는 그런 것이 약해지고 점점 몸은 약해지고 정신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심신이 병들고 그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잠은 굉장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보약이요, 그런 건강의 복인 것을 과학적으로도 다 이제 나와 있기 때문에 잘 우리가 익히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 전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저희가 성문에서 그 원수와 말할 때에 수치를 당치 아니하리로다. <clears throat> 3절 말씀이 빠졌군요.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네, 자식이 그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업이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clears throat> 어떤 가게를 하면은 그 상점이라든가 어떤 조그만 그런 공장이나 그런 회사를 운영하면 그것이 곧 그 사람의 기업이겠죠. 그렇지만 성경에서는 자식이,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를 잘 교육하고 인재로 기르는 것이 가장 큰 그런 상급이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 말씀에 따라서 유대인들은 자식을 가장 잘 교육하고 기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전 세계 그런 모든 그런 부와 그런 <clears throat> 가장 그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지금 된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그 탈무드 지혜서죠. 그 지혜서가 방대한 분량의 그런 책들이 있는데 일부 책이 그 서점에도 있고 하는데요. 그래서 자녀에게 부모들은 좋은 신앙과 또 부모들의 성실하고 또 늘 기도하고 그런 모습을 자녀에게 유산으로 물려주는 것이 가장 좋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 사회가 급발전하면서 이런 좋은 것들을 잊어버리고 현대에 와서는 고령화 사회 또 싱글 그런 나이가 <clears throat> 40대, 50대가 넘어도 결혼하지 않고 싱글로 사는 이런 사회가 되면서 자녀도 낳아도 한두 명 낳고 또 자녀도 잘 낳지 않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가장 <clears throat> 그 자녀의 수가 그 인구 생산의 수가 <clears throat> 애를 낳지 않는 그런 국가로 지금 통계적으로도 그러는데요. 그래서 <clears throat> 자녀를 잘 기르는 것이 가장 기업이요, 그 열매가 되고 또 상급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가장 귀히 여기고 우리 교회 안에서 자녀들을 가장 잘 기르고 그 인재가 되게 하고 가르치는 그런 문화와 그런 삶이 늘 끊임없이 성실히 이행돼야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말씀을 마치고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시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집을 짓게 하시고 또 우리 삶의 집을 짓게 하시고 장차 저 천국에서 <clears throat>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사는 복된 삶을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셨사오니 이 땅에서 우리가 늘 근면하고 성실하고 주님과 함께 아름답고 풍성한 집을 세워나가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끊임없이 집을 세워서 저 천국에 가서도 소망으로 누릴 수 있고 풍성하게 누리는 삶이 온 교회에게 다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clears throat> 이 시간은 통성으로 각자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를 깨우셔서 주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또 새벽 기도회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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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나아가는 마음이 나의 모든 일상과 삶에서 새벽기도를 놓치고 기도를 놓쳐가지만 주님, 이 시간에도 우리를 이끄셔서 주님께로 나아가는 이 기도의 시간에 주님, 나의 모든 잃어버린 것, 나의 모든 빼앗긴 것 다시 돌아 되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 구하오니 인도하옵소서. 주님, 붙잡아 주세요.